여러분, 하나님의 뜻은 명확합니다. 그들을 풀어주라는 거예요. 그리고 그들이 나아가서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도록 내버려 두라는 겁니다. 말씀은 언제나 여러분 현재형입니다. 5000년 전에 말씀하셨던 하나님이 지금도 말씀하시고 어제 내 삶을 돌보셨던 하나님이 지금도 말씀하십니다. 뭐라고 말씀하실까요? 이제 그만 풀어놓아라. 그리고 나를 예배해라. 여러분, 풀어놓으면 하나님이 그때부터 회복시키시고 일하시고 역사하십니다. 내 인생을 하나님이 모른 체 하는 게 아닙니다. 내가 먼저 풀어놓아야 그 다음에 하나님이 내 인생을 만지시는 거예요. 억지로 붙잡아두고 움켜쥐고 있으니까 하나님이 기다리시는 거죠. 내 인생에 하나님의 역사를 기대하십니까? 기대가 없으시면 기대하십시오. 하나님의 역사는 내 것을 하나님께 풀어놓을 때 일어납니다. 혹시라도 하나님의 것을 내 것으로 억지로 붙잡고 있는 것들이 있다면 다 하나님 앞에 내려놓으십시오. 또 세상적으로 붙들고 있는 하나님보다 먼저 된 것들이 있다면 다 주님 앞에 take off 하십시오. 우리가 하나님 앞에 풀어놓을 때 우리 안에 참된 예배가 시작되고 회복이 일어나게 될 것입니다.